부산, 경남, 울산 창호 매출 1위 제이텍 샷시 삼촌들입니다. 자, 오늘은 부산 해운대에 위치한 해운대 센트럴파크 20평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비확장이고 거실은 발코니는 발코니 전용창인 VBF 140 제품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리의 두께는 26mm, 그리고 로이 유리가 적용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안방 쪽에 보시면은 요렇게 대들보, 활이라고 하고 또는 이제 보라고 하는데 보 밑을 지나가고 연창의 형식이기 때문에 거실과 안방을 나누어서 저희가 부목 자재인 통발을 이제 넣어서 활이 밑으로 통발을 이제 시공을 하고요. 거실 발코니와 안방 발코니를 분리했습니다. 안방 발코니도 발코니 전용창인 VBF 140 제품이 시공이 되었고 유리의 두께는 26mm 로이 유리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거실 내창입니다. 비확장이기 때문에 거실 내창이 존재를 하고 여기서 거실을 나갈 수 있는 UBF 둘두로 공틀 단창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수동 핸들, 이렇게 파지할 수 있는 수동 핸들이 적용이 되었고 시건장치로는 크리센트 형식의 시건장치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안방 내창 이중창 VBF 230 제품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안방 내창 이중창 같은 경우는 외창에는 이렇게 22mm의 투명 유리, 안쪽에는 22mm의 미스트 유리, 즉 불투명 유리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같은 경우에도 VBF 230 제품이 시공이 되었고요. 마찬가지로 안방방과 마찬가지로 바깥쪽에는 투명 유리, 안쪽에는 불투명 유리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복도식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방범창을 저희가 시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방범창도 같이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에 있는 단창, 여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중창으로 마찬가지로 적용을 해드렸고요. VBF 230 제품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여기도 복도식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방범창이 같이 시공이 된 모습이고요. 복도식 아파트이기 때문에 외쪽은 투명 유리, 안쪽은 불투명 유리, 프라이버시를 위해 불투명 유리가 적용되었습니다. 자, 해운대 센트럴파크 같은 경우는 20평대인데도 불구하고 전체 저희가 교체는 총 6채, 그리고 방범창까지 시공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토탈 금액은 총 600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편에서 또 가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